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박람회를 관람하는 날입니다. 저희가 공장을 짓고 그리고 집도 지을 예정에 있는데요. 인테리어 자재가 어떤 게 있는지 좀 보려고 알아보던 차에 대구에서 건축 박람회 그리고 인테리어 자재 박람회를 한다 그래서 오늘은 박람회를 한번 보면서 어떤 인테리어 자재가 있는지 한번 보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람회에 들어왔습니다. 쭉 구경을 해볼게요. 여기는 내외장재 업체입니다. 굉장히 예쁜 돌로 된 탁자, 여기는 대리석. 야, 굉장히 예쁘네요. 돌로 된 이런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여기는 초인종이 있는 그런 대문을 판매하는 곳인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양한 대문들이 굉장히 많네요. 무타리 한번 열어봐.
잠겨있어.
잠겼어? 여기는 다양한 외부 조명들, 태양광이네요. 여기는 이동식 찜질방입니다. 이야, 이게 자체가 컨테이너처럼 해갖고 여기저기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건가 보네. 예, 이쁘네요. 여기는 멋진 디스플레이로 장식이 되어 있는 부스네요. 구경하고 있는 무타리와 와이프. 패널과 시스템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널찍하고 시원시원한 분위기의 박람회입니다. 이동형 컨테이너 주택입니다. 규모가 작지가 않아요. 굉장히 크네요. 캡슐하우스, 되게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의 캡슐하우스. 여기는 복층형 체류형 쉼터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집이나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체류형 하우스입니다. 안에가 이렇게 편백으로 되어 있어서 편백나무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런 게 이제 체류형 쉼터로 쓸 수 있구나. 주방도 있고. 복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천장이 생각보다 낮지가 않네. 와, 이쪽은 복층에 있는 방입니다. 이 정도면은 몇 명이 와서 잘 수 있나? 한 사 인 이상 가구가 잘 수 있는 거 아닌가? 이쪽은 굉장히 큰 카라반이 있어요. 무타리가 좋아하는 캠핑카. 들어가 봐. 신발 벗고. 캠핑카 내부 모습입니다. 이쪽은 침대, 식탁. 딱 사 인용 식탁이다. 한번 앉아볼까? 여기에서 이렇게 앉아서 밥 먹고, 우리 가족이 여기서 이렇게 딱 한 끼 먹을 수 있는 티비, 전자레인지, 냉장고, 그리고 여기 주방. 되게 넓다 근데.
나 이거 살래.
이거? 엄청 비쌀 텐데. 이쪽은 화장실, 샤워실. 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화장실, 샤워실입니다. 정부에서 이제 농지에다가 이렇게 체류형 쉼터를 할 수 있게 지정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정말 다양한 모양의 체류형 쉼터 모델들이 나와 있습니다. 뭔가 휴양지 느낌이 나는 파라솔과 의자 세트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좋네요. 이런 돔 형태의 체류형 쉼터도 있습니다. 이쁘네요. 이거는 카라반이 아니라 진짜 캠핑카입니다. 구경해 볼게요. 이거는 캠핑카, 카라반이 아니라. 와, 여기가 좋은가 보다. 침대. 이쪽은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식탁. 여기도 침실 같은데 올라가면 안 된답니다. 와, 여기 이렇게 테레비가 있고, 예, 굉장히 아담하고 이쁜 캠핑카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주방도 있어요. 이렇게 대구 인테리어 박람회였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박람회 관람하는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산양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